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? 아니, 내 마음인데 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지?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자꾸만 미루거나 다정하게 말하고 싶었는데 나도 모르게 툭 화부터 내는 순간들 말이에요. 마치 내 마음의 조종실에 다른 누군가 앉아있는 것 같은 이 기분. 오늘 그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정말 답답한 질문이죠. 그런데 이 해답의 실마리가 아주 오래된 곳에 있었습니다. 우리 마음이 왜 자꾸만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지 그 근본적인 작동 원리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죠. 놀랍게도요, 이 고민을 이천오백 년 전 사람들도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당시 최고의 마음 전문가들이 그 해법을 아주 방대한 기록으로 남겼습니다. 그게 바로 니카야예요. 이건 그냥 오래된 종교 경전이 아니에요. 우리 마음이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려주는 현존하는 가장 정교하고 오래된 사용 설명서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 설명서가 수천 년 동안 거의 비밀 문서나 다름없었다는 겁니다. 양이 너무 방대하고 또 고대의 언어로 쓰여 있었기 때문이죠. 그런데 말이죠. 최근에 이 모든 판을 뒤집을 만한 아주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. 그 혁신적인 방법이 뭐였냐면요. 바로 단어의 뜻이 아니라 소리, 그 자체에 집중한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치 음악의 악보를 분석해서 핵심 리듬을 찾아내듯이 우리 마음이 작동하는 핵심 소리를 찾아낸 거죠. 니까야가 처음 기록될 때 사용됐던 고대 스리랑카 언어 엘로어의 방식을 빌려온 겁니다. 자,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진진합니다. 수십만 개의 단어를 컴퓨터로 쫙 돌려봤더니 다른 어떤 소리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쓰인 사 대 챔피언 음절이 발견된 겁니다. 이건 그냥 자주 나오는 소리가 아니었어요. 우리 마음이 어떻게 괴로워지고 또 어떻게 거기서 빠져나오는지 그 모든 과정에 담긴 일종의 비밀번호였던 거죠. 자, 지금부터 그 암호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. 영광의 일 위, 가장 근본적인 소리는 바로 바로 마입니다. 아니, 이 소리가 대체 왜 가장 중요할까요? 마라는 소리를 한 장의 이미지로 표현하자면 바로 이 내 거 스티커라고 할 수 있어요. 우리 마음이 세상 모든 것에 자기도 모르게 덕지덕지 붙이고 다니는 이름표 같은 거죠. 마는요, 우리 마음속에서 한시도 쉬지 않고 속삭이는 욕심쟁이 조종사의 목소리예요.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이게 나한테 이득인가? 손해인가? 이 필터로만 세상을 보는 거죠. 모든 걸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이건 내 생각인데? 혹은 아, 저 사람이 지금 나 무시하네? 하는 생각들이요. 우리가 살면서 겪는 진짜 거의 모든 짜증과 슬픔은요, 바로 이 내 거 스티커를 세상에 마구 붙이는 습관에서 시작되는 겁니다.
그런데 이 스티커가 혼자 다니질 않아요. 항상 단짝 친구를 데리고 다니거든요. 그게 바로 두 번째 챔피언 음절, 산입니다. 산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미지는요, 바로 우리 마음속 창고에 자꾸만 쌓이는 마음의 먼지예요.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아주 꾸준히 쌓여가는 거죠. 우리가 화를 내거나 질투할 때마다 마음속에는 산이라는 먼지가 차곡차곡 쌓입니다. 그리고 이게 겹겹이 쌓여서 딱딱하게 굳어지면 그게 바로 나쁜 습관이 되는 거예요. 아, 나 왜 자꾸 이럴까 하고 후회하신 적 많죠? 그게 여러분 의지가 약해서라기보다는 어쩌면 마음바닥에 너무 많이 쌓인 이 산이라는 먼지가 여러분 발목을 꽉 잡고 있기 때문일 수 있다는 거죠. 자, 정리해 볼까요? 마는 갈등을 시작하는 불씨 같은 거고요. 산은 그 불씨가 꺼지지 않게 계속해서 부채질하는 바람인 셈이에요. 하나는 문제를 만들고 다른 하나는 그 문제를 아주 단단하게 굳혀버리는 거죠. 그럼 이 엉망이 된 방, 대체 어떻게 청소할 수 있을까요? 드디어 해결책이 나옵니다. 바로 세 번째 암호, 빠가 그 열쇠예요. 세 번째 암호 빠의 이미지는요, 이 어둠을 꿰뚫는 아주 밝은 지혜의 손전등입니다. 이 손전등은 그냥 겉만 비추는 게 아니에요. 문제 뿌리까지 아주 깊숙이 비춰줍니다. 어디에 먼지가 이렇게 쌓여있지? 누가 자꾸 몰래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는 거야? 이걸 샅샅이 찾아내는 아주 명료한 관찰의 힘이죠. 이 손전등만 있으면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에서 헤맬 필요가 없는 겁니다. 자, 이제 손전등으로 길을 찾았으니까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 봐야겠죠. 마지막 네 번째 암호, 니입니다. 마지막 사 위 니는요, 답답했던 방의 창문을 활짝 열었을 때 불어오는 그 시원하고 상쾌한 해방의 바람을 상징해요. 니는 지금까지 안으로만 쌓으려고 했던 그 습관을 정반대로 밖으로 내보내는 행위예요. 먼지를 훌훌 털어내고 덕지덕지 붙었던 스티커 마를 떼어냈을 때의 그 기분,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진짜 자유를 느끼게 되는 거죠. 니까야에서는 이걸 궁극의 평화, 바로 니빠나라고 부릅니다. 자, 보세요. 이 네 가지 음절은 그냥 어려운 개념이 아니에요. 여러분이 지금 당장이라도 꺼내 쓸 수 있는 실용적인 마음 도구함과 같습니다. 이제 여러분은 스스로 마음이라는 기계를 점검하고 고칠 수 있는 마음의 엔지니어가 될 준비가 된 거예요. 이 모든 과정은 아주 간단한 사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첫째, 내 거 스티커, 마를 알아차리세요. 아, 내가 또 이걸 내 거라고 생각하는구나. 둘째, 쌓여있는 마음의 먼지, 산을 보세요. 아, 이 습관이 이렇게 오래됐구나. 셋째, 지혜의 손전등, 바로 그 원인을 판단 없이 그냥 비춰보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방의 창문, 니를 활짝 열어서 그 모든 집착을 놓아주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니카야가 숨겨왔던 마음의 비밀번호, 마, 산, 빠, 니, 이 네 가지 암호를 모두 알게 됐습니다. 이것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마음을 이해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. 내 마음속에서 가장 먼저 떼어내고 싶은 내 거 스티커는 과연 무엇일까? 다음 분석에서는 우리를 가장 먼저 속이는 주범이죠. 일 위 암호, 마의 정체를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